안녕하세요. 2월 17일 월요일. 예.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예, 저번 주에 얘기한 것들 좀 한번 해보고 오늘 또 특징적인 부분 보겠습니다. 일단 저번 주에 지수는 제가 2600원 뚫을 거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제 200일선 저항이라서 이제 뚫고 올라가면 이제 큰 조정을 한번 받을 거예요. 뭐 내일까지는 아마 문제 없을 겁니다. 일단 내일까지는 200일 이동평균선 뚫고 나면 여기서 이제 저항 받을 거죠. 그러니까 2620이나 39 정도까지 이제 슈팅 나오고 나서 아마 조정 좀 크게 거칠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수요일 이후에는 좀 조정을, 예, 좀 염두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전략을 잘 세워야 돼요. 예, 수요일 이후, 예, 내일까지는 뭐 괜찮은데 수요일 이후에는 이제 좀 이익이 많이 난 것들은 좀 차익을 하고 또 현금확보도 좀 하고, 예, 그런 전략을 좀 잘 구사를 해야 돼요. 종목도 중요하지만은, 예, 계좌 운영이 중요해요. 계좌 운영. <clears throat> 예, 계좌 운영을 어떻게 잘 할 건가. 특히나 현금이 어느 정도 있어야지 또 기회가 온단 말이에요. 예, 또 조정 시에. 특히 올해 상반기는 조정이 나오더라도, 큰 조정이 나오더라도 그게 기회가 된단 말이에요. 기회가. 그게 다 기회가 되잖아요. 이제 10월 달부터 보면 계엄 이후에 여기서 큰 폭으로 조정 받으니까 이게 70포인트 빠졌잖아요. 그때 2월 3일 날 70포인트 빠지고 지금 계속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올라가다가 이제 마지막 슈팅이 이제 2600 넘어 지금 넘어갔으니까 수요일 이후에 아마 좀 나오면 이제 큰 폭으로 한번 빠질 거야 아마. 그러면 이제 그 조정이 또 기회예요. 그리고 이제 2700까지 가는 거지. 여기 2700까지. 그러니까 아직은 더 올라갈 자리는 안 맞는데 이제 좀 부담스럽긴 하지만은 종목들 잘 선정하고 이제 전략을 잘 잡아야 되겠죠. 자, 저번 주에 심텍 얘기했는데 대박 터졌습니다. 예, 패밀리분들 축하드립니다. 예, 심텍 여기서 얘기했습니다. 제가. 예, 저번 주 목요일 날인가? 예, 심텍 얘기죠. 예, 여기서 물량 들어왔단 말이에요. 물량 들어왔기 때문에 분명히 한번 빼요. 근데 이제 많이 안 뺐죠. 200일, 아니, 그러니까 120일 근처에서 좀 눌리는 양상이었는데 빠져도 사실은 탁 들어가야 돼. 근데 금요일날 올려붙이더라고요. 예, 오늘 뭐 거의 뭐 지금 상한가 근처까지 나왔고 금요일날도 딱 올려붙였고 뭐 30% 이상 났죠. 이제 2만원 돌파하면 차익 실현 한번 하면 되겠어요. 예, 2만원 돌파하면 차익 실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패밀리분들. 자, 그 다음 이제 우리가 봐야 될 게 이제 <clears throat> 간단히 보면 이제 종전에 대한 기대감이 이제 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트럼프가 뭐 자기가 이제 대통령이 되고 나서 이제 24시간 내에 전쟁 끝내는 거 뭐 택도 없는 얘기고, 그런 얘기는 제가 이제 그 이데일리온 마켓위너 TV에서 택도 없다. 하지만 종전 기대감이 계속 들어온다. 지금 이제 뭐 나오는 얘기 보면 이달 말이나 다음 달 빠르면 예, 푸틴을 만날 확률이 높아진다. 근데 그것도 얘기했어요, 제가. 빠르면 3월 달에 만날 수도 있다. 근데 이제 이번 주 보면 뉴스 나오더라고요. 이달 정상회담 가능성. 이미 이제 푸틴하고 전화 통화는 이미 했고, 그럼 이제 종전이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기대가 계속 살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재건은 이제 대모 얘기했고 한 20% 이상 터졌잖아요. 1월 달에 선점시켜서 패밀리 분들 지금 한 20% 가까이 수익 났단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내가 물량이 없다, 재건 이슈 나올 것 같은데 물량이 없다. 그러면 이번 주에 빠질 때 지금 담으면 되지. 10,000원이야 주잖아요. 10,000원이야. 이게 11,000원 이상까지 올라갔는데 10,000원 지금 10% 이상 떨어졌어요. 이번 주에 담고 그냥 가져가면 되죠. 그러니까 종전이 되지 않지만 이제 트럼프가 이제 푸틴을 만나서 막 정상회담 한다. 그러면 이제 그때는 이슈가 막 계속 그 기사가 뉴스가 된단 말이에요. 그때 이제 제일 강해지는 거야, 이제 그때. 그래서 만약에 그때 이제 세게 터지잖아. 그럼 이제 팔아먹고 나오는 거지. 종전이 되든 안 되든 그건 상관없어. 우리는 기대감이 클 때 이제 팔아먹고 나오는 거죠. 그다음 이제 다산 네트워크도 제가 예, 패밀리분들 지금 한 20% 수익이 나 있는데 팔지 말라 그랬거든. 계속 가져가는 거야, 그냥. 계속 가져가는 거야. 다산 네트워크도. 저점 매수해가지고 한 20% 지금 올라왔잖아요. 그럼 내가 왜냐면 물량 없다. 그럼 마찬가지로 이번 주에 뭐 3,900원 이하, 3,900원 이하 조정이면 뭐 쭉 그냥 담고 가는 거야, 그냥. 응? 그리고 이제 쭉 이달 말까지 들고 와야지. <clears throat> 트럼프가 어쨌든 이제 저 푸틴을 만나면은 이제 어떤 얘기가 나올지는 그거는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은 거기서 이제 기대감이 증폭되면서 이제 주가가 팍 튀어나가면 이제 그때 세게 날아갈 때 이제 잘 팔아먹고 나오면 되는 거지. 우리가 뭐 이거를 뭐 영원히 들고 갈 것도 아니고 기대감이 살아있을 때 그냥 다 들어가서 들고 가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이제 저번 주에 폴라리스 오피스를 6,000원 아래에서 매수를 시켰죠. 딥시크 이슈가 우리가 이제 나온 지가 벌써 2주가 됐어요. 2주. 그러니까 중국에서 이제 딥시크 만들어서 이제 그게 이제 충격적인 부분에서 이제 딥시크 관련 이제 수혜주들이 이제 부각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오피스 프로그램이라든지 뭐 소프트웨어 관련주들, 그 다음 이제 칩 설계 관련주들, 서버라든지 데이터 센터, 그 다음 이제 반도체 소재 쪽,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수혜예요, 사실. 근데 그런 것도 잘 선점해야죠. 폴라리스 오피스는 <clears throat> 뭐 전자문서인데 이제 AI 관련해서 예, 이렇게 보면 예, 여기서 사실 여기서 선점을 시켰는데 한 4, 5% 올라가다 이제 밀렸어요. 그래서 6,000원 아래에서 잡아도 된다. 예, 얘기했죠. 쭉 들고 가시면 됩니다. 뭐 지금 부담 없죠. 예, 부담 없으니까 쭉 들고 가시면 돼요. 거래만 붙으면은 예, 터질 거라 보이고요.
그 다음 이제 제가 마켓위너에서 저번 주 출연해서 이제 소프트웨어에서 SP 소프트웨어 얘기했어요. 이것도 뭐 10,000원대 이번 주 잘 유지하면 선점하고 들어가면 돼요. 그냥 이건 뭐 어려울 거 없죠. 지금 뭐 10,000원대에서 잘 지지를 하잖아요. 10,000원대 이하로 지금 크게 안 부시잖아요. 예, MS 라이선스 갖고 있죠. 마이크로소프트. 예. 그럼 뭐 나중에 방송 보시면 되고, 예, 방송에 마켓위너에서 다 얘기했던 부분이고, 예. 그 다음 이제 크라우드웍스. 예. 우리 패밀리 분들은 이제 8,000원에서 잡고 한 15%에서 20% 정도 수익이 났었죠, 저번 주에. <clears throat> 저번 주에 이제 한 정확히 17%에서 18% 정도 수익이 났다가 10,000원 넘기고 빠졌어요. 그래서 지금 수익 중인데, 예, 저희 VIP 회원분들 이제 수익 중인데, 근데 지금 수익률이 좀 까졌죠. 근데 크라우드웍스는 역시 딥시크 수혜해주면서 캔디 카메라가 앱스토어 1위 했다는 얘기했죠, 마켓위너에서. 그 이슈는 뭐 저기 방송에서 제가 마켓위너에서 얘기했고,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지금 이제 파동이 나올 수 있느냐, 뭐 그건데, 제가 보기엔 이번 주에 담아도 돼요. 뭐 여기 이제 61선 이하까지만 안 내려가면, 현재 61선이 7,600원대고, 뭐 8,000원 깨도 상관없고, 8,000원 깨도 매수고 안 깨도 매수고. 그래서 이번 주에 천천히 빠질 때 담아서 가져가시면 됩니다. 이거 뭐 파동 아직도 많이 남아 있어요. 아직도 많이 남아 있어. <clears throat> 여튼 팬분들 지금 현재 수익 중입니다. 예, 수익 중이고, 그 다음 이제 희토류 관련주들도 제가 보복 관세 폭탄을 날리면서 보복 관세 얘기만 나오면서, 특히나 이제 중국이 이제 희토류 매장량이 지금 전세계 70%잖아요. 이거 어제 보니까 또 우크라이나 쪽에 이제 그 우크라이나도 희토를 많이 갖고 있더라고요. 그 희토류 지분은 50% 달라 미국이 <laughs> 그랬다고 그러는데 참. 여튼 이제 중국은 아직 희토류 가지고 무역 보복 조치를 쓰진 않지만은 계속 아마 관세라든지 규제, 관세 말고도 이제 중국 때리기를 계속 할 거예요. 미국은 패권, 중국이 패권을 위협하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그런 거니까, 그러다 보면 이제 희토류 얘기가 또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유니온을 추천을 했죠. <clears throat> 1월 달에 마켓위너 그때 이제 1월 21일이에요. 21일 날 가서 이제 나가서 유니온 얘기했죠. 세 개 있죠. 유니온, 티플렉스, 삼화전자. 티플렉스 20%, 그다음 삼화전자 17%, 유니온 상한가. 그때 이제 70%, 70포인트가 폭락했잖아요. 상한가 나온 날에. 예. 이날 70포인트가 폭락했는데 상한가 나왔죠. 요게 대장이거든요. 근데 이제 7,500원 고점 찍고 이제 조정 과정 거치는데, 이제 지금 또 이제 조정이 어느 정도 마무리되고 있죠. 그러니까 한 번 파동 더 남아 있어요. 예, 한 번 더 남아 있는데, 뭐 어쨌든 예, 희토류 관련 유니온이나 뭐 티플렉스 보시면 돼요. 뭐 사마도 보시면 되고, 티플렉스는 3,100원 아래에서 저번 주에 좀 담아놓고 가져가라 그랬어요. 예, 우리 패밀리 분들 티플렉스는 3,100원 아래에서 수익 중이죠. 지금 손실 난 게 없어요. 제가 지금 유료 VIP 회원분들은 이제 매수한 건 손실 난 종이 하나도 없어요. 예, 한 종목도 없어요. 다 수익 중이에요. 다. 예, 다 수익 중입니다. 손실 종목이 하나도 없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신규로 들어온 것들이 첫날 들어오면 한 40, 50% 정도 터트리는 것 같아요. 신규 상장주. 근데 이제 저번 주에 오름이 들어왔죠. 오름 테라퓨틱. 이게 이제 공모가 2만원인데, 2만원에서 29,950원. 이게 한 50% 올린 거죠. 그러니까. 그리고 쫙 밀었어요. 쫙 밀어가지고 22,000원, 예, 부근까지 밀렸죠. 근데 이제 다시 올라가요. 그러니까 첫날에 물량이 들어왔어요. 1,900만 주 들어왔는데, 이게 보통 이렇게 되면 이제 물량 패대기 나오는데 오늘 다시 올라가는 거 보니까 이게 물량이 들어왔다는 얘기야. 물론 이제 차익 물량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첫날 그 물량들이 안 빠져나갔다는 거지. 어? 큰 물량들이 아직 안 빠져나갔다. 그러면 이제 요거 고점대까지 한번 더 올리거나 이제 요걸 한번 넘어갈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거래량이 늘지 않는 거 보니까 이제 이번 주에 조정 과정을 거치면서 올라갈 수도 있어요. 조정 과정 거치면서. 그럼 이제 조정 과정을 거치면은 2만 <clears throat> 1,000원, 그러니까 2만 원이 공모가니까 2만 원을 안 깨면은 조정 시에 또 접근을 해도 된다는 얘기지. 2만 원을 안 깨면. 근데 어쨌든 오늘 이제 또 급등을 했기 때문에 따라잡기는 좀 부담스럽고, 예, 따라잡기는 부담스럽고, 한 이틀 기다렸다가 이제 조정 나오면 그때, 예, 단타로 진입 타짐하면 될 것 같아요. 오름은 한번 또 고점 파동이나 아니면 고점을 넘기는 파동이 한번 남은 것 같아요. 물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기로 보시면 돼요. 단기로. 예, 뭐 중장기 투자는 할 필요 없고. 첫날 이제 기관들이 72만 주, 69만 주. 기관 외국인들 물량 뭐 대규모로 던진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이제 잘 참고들 하시고, 우리 이제 주도신공 패밀리 분들 이데일리 온 오시면, 이데일리 온 홈페이지, 예, 오시면은, 예, 여기 이제 간식클럽 해제라고 있는데, 요건 이제 간식클럽 가입이라고 적혀 있어요. 간식클럽 가입. 이데일리 홈페이지를 보시면은 이제 사진이 있죠. 사진이. 예, 사진이 이렇게 전문가들 사진이 있습니다. 제 사진이 있어요. 여기 유니온 상한가, 대모 20%, 다산네트웍스 20%, 크라우드 17%. 예, 뭐 조정받고 있지만은 다 수익 중이 다 수익 중. 그래서 가입하기를 누르시면, 예, 패밀리, 저희 주도신공 패밀리가 되시고 싶은 분들은 가입하기를 누르시고, 여기 간식클럽 가입이라고 적혀 있어요. 예, 요거를 클릭을 하면, 예, 무료 회원이 됩니다. 무료 회원. 그래서 무료 문자를 받을 수 있어요. 공개방송이나 이벤트, 그 다음 이제 관심용금 한 달에 한 몇 개 정도, 예, 그걸 보내드려요.
그리고 이제 유료 서비스는 VIP 회원분들, 예, 패밀리 분들 히든 종목들 이제 장중에 계속 리딩하는 거야. 무료 회원분들은 히든 종목이나 그 패밀리 종목을 계속 리딩하진 않아요. 무료 회원분들은 이제 몇몇 관심 종목 몇 개 싸드리긴 하지만 계속 리딩하지 않습니다. 예. 이제 무료 문자 받을 수 있는 분들, 무료 문자는 받을 수 있어요. 공개 방송 이벤트 날려드리는데, 이제 VIP 회원분들은 계속 장중에 매수 매도 비중, 예, 계속, 예, 히든 종목들을 계속 리딩합니다. 물론 이제 라이브도, 예, 계속 하고요. 장중 라이브도 계속 진행합니다. 그래서 여기 가입하기 누르셔가지고 가입을 하시면 되고, 내가 이제 홈페이지에서 가입하는 방법을 잘 모르겠다 그러면은, 예, 이데일리온 고객센터로 평일은 5시 반까지 퇴근 전이에요. 휴일은 전화를 안 받습니다. 1666-2200번으로 김선상 주도신공, 뭐 김선상 대표라고 해도 되고요. 예, 주도신공 가입하려고 하는데 잘 모른다. 이제 고객센터로 전화로 해서 물어보시면 친절하게 알려드립니다. 뭐 당연히 이제 뭐 결제하고, 결제 어떻게 하고, 그 다음 이제 뭐 문자 등록 시켜드리고 라이브 참여하고 뭐 그런 거 다 등록을 시켜드려요. 고객센터에서. 거기 물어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매일매일 저는 라이브 방송을 하기 때문에 장중에 직장인분들 참여를 못하면 여기 이제 녹화 방송 나중에 끝나고, 녹화는 되게 짧게 해놔요. 하루에 4시간 5시간 볼 필요 없이 딱 몇십 분만 제가 핵심적인 것만 녹화를 해 놓습니다. 여기다가. 예. 그럼 퇴근하고 나서 딱 몇십 분만 보면, 예, 핵심적인 내용을 볼 수 있어요. 중요한 종목들 또 어떻게 하는 거, 또 차트 설명해드리고, 예, 분석해드리니까, 예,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들이니까 라이브 방송을 시청하는 거하고 문자만 받아서 하는 거하고는 달라요. 예. 왜냐하면 실력이 업그레이드 되려면, 예, 실력이 업그레이드는 방송을 봐야 돼요. 예, 실력이 업그레이드. 자기 실력이 업그레이드 그래야 돈을 많이 벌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실력이 업그레이드 안 되니까 돈을 못 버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이제 이데일리에서 런칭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사실 MTM에서 방송을 3년 이상 했었어요. 그다음 팍스넷도 활동, 아시아경제도 TV 출연하고 엑스원이나 SBS도 출연하고 한 15년 이상 방송을 했어요. 방송을. 예, 방송만. 여기서 이제 얼마 안 됐지만은. 자, 오늘도 좋은 하루들 되시고 힘찬 하루 되시고, 이제 월요일입니다. 예. 이번 주 잘 파이팅 하시고 저는 또 다음 시간 뵙겠습니다. 자, 수고들 하셨습니다.